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이 다 두려워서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나바가 그를 사도들에게 데리고 가가지고 자세하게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그렇게 소개를 하게 되고, 그래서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출입하게 되었다. 그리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참 놀라운 그런 아름다운 표현, 아름다운 기사인데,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했다. 이 초기 그리스도인에 대한 명칭이 제자들이라고 먼저 다른 어떤 표현보다 먼저 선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사울이 제자됨을, 예수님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두드러진 표현이죠. 제자됨, 제자라고 하는 그런 말. 어, 예수쟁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또 어, 교인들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기독교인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뭐 남은 무리들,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을 텐데 제자라고 하는 말을 아주 서슴없이 쓰고 있습니다. 누가는 제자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했다. 여기에서 이 이십팔 절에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또 제자들. 그런데 이십칠 절 말씀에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이렇게 구별하고 있죠. 제자들과 사도들을 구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밖에 없었는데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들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구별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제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부르는 그런 명칭이 요즘 어떤, 어떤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입에도 담기 어려운 표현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욕하고, 그러니까 공공연하게 그런 일들을 어, 이, 누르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그 당시에 예수 믿는지 예수 믿은지 예수의 백성이 된지 얼마나 되었다고 어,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제자들이라고 생각했고, 또 누가도 그걸 기록하면서 제자들이라고 분명하게 명기하고 있습니다. 프로테스탄트라고 어, 이 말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저항하는 사람들, 저항자들, 또 개혁하는 사람들, 개혁교회, 수많은 시간들을 지나면서 교회들이 세상으로부터 아니면 스스로가 규정하고 불렀던 그런 이름들을 가만히 한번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처음에 예수 믿었을 때, 처음에 예수 믿었을 때 친구들이 아니면 세상이, 부모가, 형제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불렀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프로테스탄트, 저항하는 자들, 개혁하는 사람들, 소수의 남은 자들, 뭐 여러 가지 좋은 표현들, 누가 요한복음, 요한계시록까지 쭉 이어지면 이제는 남은 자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이런 표현들 속에서 가장 자랑스러워야 할 이름이 어떤 이름일까? 다 시대 시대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형태도 다르고 모임도 다르고 다 다른데, 시대마다 다르고 민족마다 다르고 또 장소마다 다르고 다 다른데, 예수님의 그런 예수님의 어떤 흔적을 가지고 이집트의 콥틱, 아주 전통 기독교, 다른 어떤 시대 어떤 어떤 지역보다도 아주 독특한 그런 기독교의 형태를 지닌 그 기독교에 대한 그런 명칭들, 이런 것들 속에서 오늘 이 제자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굉장히 우리로 하여금 신선하게 하기도 하고 또 사모하기도 하고, 한참 우리가 성경 공부 많이 하면서 성도들을 좀 성숙시키고자 한국 교회가 추구했던 그 제자화, 제자도, 아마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후는 아니지만 그 이전까지 우리가 그런 많은 훈련들, 아버지 학교 해가지고 정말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아버지 됨을 어머니의 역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소원했던 그런 측면들을 부각시키고 강조하고 훈련시키고자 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 제자도, 제자됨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잊어버린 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개혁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개혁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끊임없이 안주하지 않습니다. 어떤 틀에 고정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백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됨이라고 하는 이 제자들이라고 하는 말을 두려워해서도 안 되고, 또 한때 교회가 추구했던 어떤 영향력, 어떤 방향성, 이런 것들로 그냥 넘어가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제자로 삼으시고, 또 지금도 우리는 주님은 여전히 제자들을 일으키시고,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제자들을 파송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됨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 우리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항상 제자됨을 잃어서는 안 되는 거죠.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됨이라고 하는 말, 그게 보여주는 가장 귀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과 믿음의 이 여정에서 제자됨은 우리로 하여금 배우는 자라고 하는, 배우는 자. 우리가 언제부터 가르치는 자였습니까? 여전히 배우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머리가 커지고, 나쁜 표현이지만 머리가 커지고 위치가 조금 올라가고 좀 수하에 여러 몇 사람이 생기고 다른 사람들이 존경해가지고 이렇게 높은 자리로 이렇게 추대하면 언제부턴가 우리는 고인물처럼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 지시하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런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 살면서 늘 우리가 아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데 주님께 배우는 자니까 주님의 제자인 겁니다. 주님께만 배우셔야 합니다. 주님께만 배우셔야 되는 거죠. 주님의 제자는 그런 겁니다. 주님께 배우는 거죠. 또 배운다라고 하는 말은 항상 개방성 열려 있어 가지고 주님의 제자이면서 제자들끼리도 배웁니다. 서로. 제자들끼리도 배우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신앙의 좋은 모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누구의 모습을 딱 떠오를 때, 아, 기도하는 사람이면 기도하면 그, 그분이 생각나고, 봉사하면 그분이 생각나고, 선교하면 그 사람이 생각나, 섬기는 자 하면 누가 생각나, 교회를 아끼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 하면 그 사람이 생각나는, 서로에게 배우는 것이 제자됨의 굉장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인 겁니다. 제자는 단독 제자일 수는 없습니다. 단독 한 명만을 키우는 스승 없습니다. 한 명도 키우기 어려운 시대이지만 우리 주님은 제자를 열둘을 키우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열둘 중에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폐해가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똑같이 다 제자일 수 있겠습니까? 그 제자 중에서도 그렇게 아픈 손가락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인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서로, 제가 자주 표현하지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성경에 기록된 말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좋은 것으로 강화되시기를, 좋은 것으로 강화되시기를, 나쁜 측면은 비난하거나 조롱하지 아니하고 그런 것들은 내 스스로 속에 있지 아니한가 살필 수 있는, 이것이 제자됨인 것이죠.
제자됨은 그렇게 배우는 자이고, 또 제자됨은 제자들끼리 깊이 존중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그게 사귐인, 오늘 그래서 사귐의 요소를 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됨에 배우는 자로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이, 이 사귄다라고 하는 이 표현, 예루살렘에 가서 사울이 제자들을 사귀고자 했지만 사귄다라고 하는 이 요소가 제자됨에 가장 두드러지는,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이고 사귄다라고 하는 것은 두드러진 요소입니다. 그래서 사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조차도 사울이 변화되었다, 사울이 개혁이 되었다, 사울이 새 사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믿지 못한 겁니다. 두려운 겁니다. 왜요? 선입관 때문에, 편견 때문에 두려운 거죠. 늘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잔멸하려고 했던 사람이다. 잔멸하려고 했던 아주 험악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않는 결과로 나타난 겁니다. 저게 저가, 저자가 제자 되었다고는 하나, 그러나 제자 된다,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사귐의 방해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새 가족들 영접하고 환영하고, 그래서 한 가족이 언제 우리가 만났다고, 사귄 지 얼마나 되었다고 서로에게 깊은 말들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며 한 배를 타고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가는 같은 식구들, 같은 형제들, 같은 자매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장벽들을 부서뜨리지 않으시면, 우리의 편견과 우리의 선입관을 하나님께서 거두지 않으시면 우리는 영원히 따로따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부도 하나 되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형제는 물론이고요. 같은 어머니, 아버지에서 난 형제, 자매들조차도 하나 되지 못해서 돈이라고 하는 신 앞에 서로 알알이 흩어져 있는데, 우리로 하여금 한 교회에서 한, 한 성도가 되어서 주님의 한 몸이 되어서 같이 섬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은총인 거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귀고자 했지만 믿지 못했을 때 누구입니까? 그것을 해소하고 그것을 연결하려고 하는 바나바. 우리 앞에 우리가 이, 이 바나바라고 하는 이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이 위로의 아들인 위로자 바나바가 중개의 역할을 다 합니다. 연결하려고 합니다. 하나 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죠? 어떻게라도 이 소식들을 아시잖아요. 제가 직접 말하는 것과 중간에 어떤 사람을 끼고 말하게 되면 아무래도 서운해지게 되고 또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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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각, 이 감각이 아주 날카로워서 아주 예민해서 이게 불편한 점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누군가를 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직접 하려고 하죠. 그런데 직접 한다라고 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중매 잘하는 사람 보면 참 신기하더라고요. 야, 어떻게 인생 그 부부가 되는 그 관계를 중매를 잘할 수 있을까? 보면 그 사람은 뭔가 남다른 게 있습니다. 중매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용기가 없어서 우리는 중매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책임성 소재 때문에 아, 내가 소개했는데, 내가 연결했는데 아, 이, 이 나중에 낭패를 보게 되면 그 못된 소리, 그 모진 소리들을 내가 다 감당해야 되니까 그래서 불편하고 자제하게 되고 안 하게 되는 건데, 바나바는 서슴없이 나섭니다. 왜요? 사울의 인격을 믿는 것이죠. 그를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울이 겉으로만 변화된 것이 아니라 속 사람부터 새 사람이 되었다. 이 놀라운 신뢰, 사람에 대한 신뢰. 여지껏 해왔던 사울의 모든 행적들은 절대 신뢰할 만한 사람이 못 된 것이죠. 예, 예수 믿는 편에서 봤을 때 열심으로야 뭐 하나님의 열심까지 따르려고 했던 그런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지만 겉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완전하게 우리 편이 되었는가, 전향했는가, 예수의 사람인가, 그렇게 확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귄 지 얼마나 되었다고, 그를 본 지 얼마나 되었다고 그를 신뢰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그는 그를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세 가지를 표, 설명합니다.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을, 그리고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고스란히 빠짐없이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잘 전달해서, 그래서 오해를 해소하고, 그래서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그 뒤로 계속 나오는 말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이십팔 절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또 이십구 절에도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결과야 그런 함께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성을 다해서 쏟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힘썼지만 그런 결과하고는 상관없이 그런 고난은 사울에게 문제될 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십자가를 지는 일이고 복음을 전파한다라고 하는 것이 증언이고 순교자의 자세가 아니면 복음은 전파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사명감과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절대 충성을 가지고 온전하게 헌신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 말씀, 형제들이 그 사실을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다 그 표현들이 보면 함께 있고 형제들이.
사울은 이 다메섹에서 그 옆에 있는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가까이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 시간 동안 혼자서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일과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하는 일을 병행했다는 것입니다. 항상 아, 나는 성격이 좋아서, 나는 외향적이어서 막 성도들과 함께 같이 밥 먹고 같이 봉사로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산도 타고 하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때로는 철저하게 외롭게 고독하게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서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병행돼야 된다는 거죠. 항상 우리가 사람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힘쓰는 일입니다. 소진되는 일입니다. 사람과 함께함으로 힘을 얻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자기의 힘이 신경이 쓰여서 입도 터지고, 예, 속 다 허물고 그런 일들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임직예식 그거 하나 하고 나서 그냥 온통 입이 다 허물어 헐어가지고, 예. 사람 많이 외부 손님 접대하고 하는 이런 일들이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사귐도 중요하고 형제됨도 중요하지만 또 때로는 고독하게 하나님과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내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래서 이게 같이 가는, 그래서 사울이 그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를 연결해주고 우리를 안내해 주시고 우리의 다리가 되어준 그런 사람도 필요하고 진정 중보자이신, 왜곡된 정보를 서로에게 전달하여 가지고 사이를 벌리는, 분열되게 하는, 담을 높게 쌓아가는 그런 악한 영에게 휘둘리지 아니하고 진정 하나 되게 하시는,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오늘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아름답게 향기처럼 가득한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